보이시나요? 식당 이름이 맛집이에요. 식당 건너편에 예쁜 꽃들이 심어져 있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었어요. 나비들도 날아와 놀고 있네요. 알고 봤더니 쓰레기 투기를 방지하기 위한 맛집 사장님의 정성으로 만들어진 곳이었어요. 메뉴를 주문하고 기다리는 동안 갱이죽이 뭔지 살펴보았어요. 갱이죽은 제주도 방언으로 작은 바닷게를 갈은 국물로 끓인 죽으로 예부터 관절통에 효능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서 해녀들이 보신용으로 자주 먹었다고 해요. 칼슘과 키토산이 풍부하여 뼈와 근육에 좋고 노화 방지와 면역력 증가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건강에도 좋다고 하니 맛이 어떨지 매우 궁금해지네요. 사장님께서 음식을 내오는 동안 먼저 맛보라고 동치미 국물을 내오셨어요. 날씨가 더워서 그랬을까요? 동치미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맛있더라고요. 메뉴에 동치미 국수가 있던데 이 동치미 국물에 국수를 넣었을 것 같아요. 얼음을 동동 띄운 막국수 어떠세요? 맛있어 보이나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맛 맞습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갱이 칼국수가 나왔네요. 김이 모락모락 정말 맛있어 보이죠? 여름이었는데도 왜 뜨거운 칼국수를 시켰을까요? 그건 바로 사장님께서 적극 추천하셨기 때문이에요. 블로거들의 추천 메뉴 갱이김밥이에요. 한입 베어물고는 맛있다 했답니다. 가족을 위해 조미료를 넣지 않은 할머니가 차려주신 건강한 밥상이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가벽에 붙어있는 그림이 궁금해서 사장님께 여쭤봤는데요. 맛집에 방문한 만 3세 이하진이라는 꼬마 손님이 그렸다네요. 엄마 아빠가 맛있게 식사하시는 동안 그린 그림이라는데 매우 잘 그렸죠? 더운 날 방문해줘서 고맙다며 커피와 모과차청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컵 홀더에 쓰인 문구처럼 오늘 지금 여기서 행복했습니다.